오늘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저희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기구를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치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멸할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기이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아멘. 우리 옆에 사람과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게 좀 인사. 뒤에 분하고도 좀 인사하시고 악수도 하시고 가까우면. <laughs> 열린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드립니다. 계속 잘 오세요. 저도 여기서 수, 어, 설교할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laughs> 이 말이, <laughs> 이 말이 왜 튀어나왔죠? 준비되지도 않은 말이. 예. 오늘 말씀 계속해서 우리 마가복음 말씀을 묵상할 텐데요. 우리 마가복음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우리 잠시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여십시오. 말씀을 듣겠다고 마음으로 결심하십시오. 마음을 열게 해달라고, 나의 마음을 뒤집어 달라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잠시 다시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예배의 주인 되시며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셨기에 우리의 인생이 주인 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침묵하던 시기에 사람들이 방자히 행하고 자기의 눈에 보기에 좋을 대로 행하며 멸망하던 모습을 저희들이 봅니다. 저희들의 죄악도 그들과 다름이 없고 죄인인 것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에게는 말씀을 들을 귀와 마음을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를 값없이 받은 저희들이 이 예배를 통하여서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혹 다른 길로 갔다고 하면 오늘 다시 주님의 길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며 저희의 인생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이 그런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성경은 신약 성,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으로 된 거룩한 책입니다. 여러분 성경 다 갖고 오셨습니까? 어, 들어보십시오. 성경. 네. 갖고 오신 분 들어보십시오. 안 갖고 오신 분은 그냥 손 들어보십시오. 두 손 다 들고 <laughs> 성경 갖고 오십시오. 아, 그 중에서 우리가 지금 열린 예배에서 계속해서 마가복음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말씀은 신약 성경 중에서 제일 앞부분에 있는 책으로서 네 권의 복음서 중에 하나로서 그 마가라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재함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것입니다. 복음이란 말은 우리가 말씀을 보통 복음이라고 하는데, 복음이란 말은 복된 소식이란 말을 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지으신 하나님과 여러분과 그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방법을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여러분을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방법. 그 방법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마가복음을 포함해서 우리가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누가복음 이 모든, 어, 이 모든 말씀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를 여러분들로 하여금 알게 해서 그분을 믿게 하도록 그러기 위해서 기록된 것입니다.
이것은 이 복음서들이 기록된 목적이고 이 복음서들이 기록된 이유는 그 당시에, 기록될 당시에 이 기독교가 급속히 퍼져가면서 복음의 주인공이신 그 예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문자적으로 기록되어야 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실 때, 그때까지는 별 일이 없었는데 그 당시에 그 예수님을 직접 보고 또 그분의 말씀을 직접 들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그 기적을 전해주기에는 별 문제가 없었는데, 문제는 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것을 목격했던, 직접 목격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사라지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직접 보고 들은 내용을 분명하게 이렇게 기록해서 남겨두어야 되겠다는 필요를 느끼고 이 복음서들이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렇게 정확하고 확실하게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마치 우리가 그림을 보는 것처럼 쉽게 이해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어떤 분에게는 이 그림이, 이 그림이 입체파 화가인 피카소가 그린 추상화처럼 보일 것이고, 어떤 분에게는 인상파 화가인 고흐가 그린 그림처럼 보일 것이고, 어떤 분에게는 그 고대 동굴, 거기 벽화에 그린 그 벽화의 그림처럼 느껴지실 테고, 어떤 분에게는 어린아이들이 그린 그림처럼 보이게 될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미술관에 가서 이 벽에, 벽에 걸려있는 그 추상을 볼 때 느끼는 감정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미술관 가보신 분 계십니까? 안 가보신 분? 미국 와서 한 번도 안 가보신 분? 예, 한번 가보십시오. <laughs> 여러분 미술관에 가서 보시면 그 벽에 이렇게 기, 그림이 쭉 걸려, 미술관에 벽, 어, 그림이 걸려 있는 건 아시죠? 예. 벽에 그림이 쭉 걸려 있는데 보통 분들이 거기 가서 이 추상화를 보게 되면 느끼는 감정이 딱 이것입니다. 딱 보자마자 이게 뭐지? 근데 그렇게 또 표현하기에는 좀 이렇게 좀 못 배운 사람 티가 나니까 그 아는 듯이 보면서 이건 뭐지 도대체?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궁금해해서 이 자세히 한번 보려고 한번 들여다보지만 이 도저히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세히 본다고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처음에 몇 개는 이렇게 자세히 보려고 노력을 하다가 이제 그 좀 지나가면은 이제 쭉 훑어보고 힐끗 보고 그냥 지나칩니다. 그러면서 느끼는 것은 저런 그림은 내 애도 그리겠다, 이렇게 느낍니다. 자신이 이해하지 못한다고 그 유명한 그림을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하지만 그 화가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게 되면 왜 그 그림이 유명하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해할 수도 없는 그 그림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가치가 있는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교회에 오시는 분들이 성경을 대할 때, 이 말씀을 대할 때 바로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랬었고 대다수 교인들이 그런 경험이 있고, 혹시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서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을 읽고 들을 때마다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마치 미술관에 가서 추상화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부분은 추상화보다 이 사진을 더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사진은, 사진은 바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볼 때 추상화 같은 느낌이 아니라 이 파, 사진을 보는 것 같이 느끼시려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난 믿겠다, 이런 결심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이 성경이 영원히 여러분들에게는 추상화처럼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으면 이 성경 전체가 마치 여러분이 스마트폰 다 갖고 계시죠? 이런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페이스북에 올려놓은 그 사진들처럼 바로바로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 바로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마가복음, 그리고 다른 복음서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이 마가복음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말씀 중에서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마치 과격파, 개혁주의자 같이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본문을 같이 읽으셔서 아마 그 모습을 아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만 보면 예수님께서는 마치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처럼 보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모두 뒤집어 엎으셔서 더 이상 죄악이 없는 천국과 같은 세상을 만드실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온 예수님의 모습은 다른 곳에서는 우리가 거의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모습의 죄인도 예수님을 믿으면 모두 영적으로 거룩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같은 죄인도 구원하시는 그런 사랑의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과격한 모습을 보이셨을까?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을 가지고 오신 분은 우리 마태복음, 아, 마가복음이죠. 마가복음 십일 장을 한번 펴보시길 바랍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마가복음 십일 장, 오늘 본문이 십오 절, 십오 절부터 우리 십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 안, 가, 안 가지고 오신 분도 있으니까 우리 크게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저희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한 자들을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기구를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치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멸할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기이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아멘. 이 물건을 매매하는 것이 잘못이 아닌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여기에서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어디에서 하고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지금 어디에서 그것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전. 예수님께서 저기 세이프에 있죠. 예수님께서 세이프에 가셔서 물건을 매매한다고 해서 세이프에 있는 물건을 모두 다 뒤집어 엎고 그 cashier register 그걸 선을 뽑아서 그냥 끊어버리고 뒤집고 오늘 본문과 같은 행동을 하셨다고 하면 저도 예수님의 그런 행동에 대해서 무엇라고 할 말이 없습니다. 물건을 매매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물건을 매매하는 그 장소가 문제가 된 것입니다. 성전은 무엇을 하기 위한 곳입니까? 여러분 교회에 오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배와 교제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오늘 본문에서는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드리기 위한 곳이고 그렇게 모인 교인들이 그러고 나서 함께 교제하는 곳입니다. 오늘 본문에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오는 목적은 유월절이라고 하는 그 절기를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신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가까운 데서 그리고 먼 곳에서 이렇게 찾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먼 길을 찾아온 예배자들이 짐승을 사고 돈을 바꾸기 위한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으로 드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신 이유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성도 간의 교제나 교회를 위한 헌신과 봉사는 주님을 예배하고 나서 생기는 기쁨과 즐거움, 은혜, 성령 충만에 따라서 따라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 이 물건을 매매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라고 하면은 반드시 그 유월절 절기를 지켜야 하는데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먼 곳에서라도, 거리가 상관이 없습니다. 먼 곳에서라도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이곳까지 그 짐승을 끌고 올 수 없으니까 그곳까지 그냥 와서 그쪽, 그곳에 와서 자기네 형편에 따라서 짐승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물건을 매매하는 것의 목적이 돈을 벌고 그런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를 돕기 위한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언제나 그렇듯이 이 사람 마음에 욕심이라는 것이 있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오는 사람들을 돕는다고 하면서 짐승들을 팔아서 이익을 얻고 고리대금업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그 성전을 책임지는 제사장들이 그런 짓을 눈 감아주면서 물건을 팔고 고리대금업을 하는 그 사람들에게서 뒷돈을 챙긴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까지 먼 길을 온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기 때문에 그 짐승의 값이 얼마이든지 돈이 없더라도 돈을 빌려서라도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데 그것을 이용해서 성전 안에서 매매한 자들과 돈 바꾸는 자들이 열심히 자기의 정욕을 채우던 그런 짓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노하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분노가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을 성전을 더럽히는 것에 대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는 그냥 간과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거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지금 예수님의 진노보다 더 큰 문제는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모르고 그랬다거나 그게 잘못인 것을 알면서 그 잘못인 것을 알았다고 그러면 당연히 하지 않았을 것이다라는 그런 변명이 통하지 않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분명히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일 장 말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그 다음에 로마서. 로마서 일 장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이 말씀은 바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이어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칠 절 말, 일 장 십칠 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그 사람 사이, 그러니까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관계 회복이 바로 하나님의 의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선물을 가로막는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난다고 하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 것입니다. 로마서 말씀. 그것을 가로막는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그리스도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분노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반응하신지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짓을 얼마나 싫어하신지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와 병든 자, 그리고 소외된 자, 연약한 자를 위해서 오셨고 그들은, 그들이 누구든지 이렇게 손을 내밀어 주시는 예수님께서 얼마가 화가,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 교회를 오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교회를 오고, 이 사랑의 공동체에서 함께 교제하면서 서로 위로하며 이 힘든 신앙생활을 함께 하기 위해서 교회에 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이용해서 자신의 정욕을 채우는 사람들은 교회에서 내쫓김을 당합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한 사람이라도 더 교회에 오게 해서 구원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 위에 버리시기까지 하신 그분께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매매한 영혼들은 하나님의 교회에서 쫓아내버리시는 모습을 보면서 이 행위가 얼마나 큰 죄악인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물건을 매매한 사람들도 구원을 받아야 할 영혼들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분명한데 그들의 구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거룩한 하나님을 예배하며 신령한 교제를 나누는 교회는 반드시 거룩해야 하고 반드시 그 거룩함을 생명처럼 지켜야 한다는 말씀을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교회마저 거룩하지 못하면 더 이상 이 세상에는 소망이 없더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사는 이 세상에 가장 파워풀한 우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이렇게 끌고 가는 것들, 바로 돈입니다. 돈이라고 하면 무슨 짓이라도 합니다. 부끄러움이나 수치, 자존심도 돈보다 이렇게 앞서지 못하는 세상입니다. 이 돈 때문에 부모, 형제, 자식 간에 원수로 지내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돈 때문에 사람을 사고 팔고 이 사람의 장기도 사고 파는 세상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살고 있는 이 세대를 말세라고도 하고 종말이라고도 합니다. 이 세상이 그렇게 된 이유는 세상의 죄악이 너무나 많아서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게 따지면 세상의 죄악은 창세기 때부터 있었으니까 이 세상은 시작부터 이미 마지막이 되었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세상이 마지막이라고 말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세상의 죄악이 너무 극심해서라기보다는 세상과 구별되어야 할 교회마저 이렇게 더럽혀졌기 때문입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돈 걱정하지 않으면서 살고 싶지 않으신 분은 없습니다. 제가 목사인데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물질의 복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인데 그 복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때 따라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는데도 만약 물질의 부족함이 없다고 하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형벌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진리를 거스리게 되는, 거스리고 있는 사람들을 다루시는 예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복음서에 자주 나오는 예수님의 방법은 그런 사람은 그냥 내버려 두신다는 것입니다. 계속 쭉 그렇게 살도록 내버려 두십니다. 예수님께서 설마 그냥 그렇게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한번 다시 한번 펴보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말씀을 한번 펴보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펴셨으면 우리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리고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겨나이, 생겨나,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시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럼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어라 하리라. 아멘. 이 돈과 관련된 관점과 이 라이프 스타일은 쉽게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관점과 라이프 스타일은 먹고 사는 문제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돈과 깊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런 한 번의 예배와 설교로 바뀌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이 마음에 심겨져서 싹이 틀 때까지 그 기다림의 시간이 있어야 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지는 그 시간의 문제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럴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이 다가올 때 그 말씀을 대하는 태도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부모가 된 사람들은 아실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혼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자녀가 얼마나 큰 잘못을 했는지 작은 잘못을 했는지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자녀가 부모님의 훈계를 듣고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 자세에 달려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기에 서서 설교를 한다고 제가 여러분의 아버지가 아버지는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저희 세 자녀를 돌보기도 벅차고 제 몸 하나도 이 건사하기 힘든 그런 능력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나타난 두 가지, 두 가지 서로 상반된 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십팔 절 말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제사장과 서기관들의 태도, 그리고 반면에 회개하고 침례를 받아서 주님의 자녀가 되려는 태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 드릴 정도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도 오늘 본문의 문제에 있어서는 극도로 분노를 하시고 있는 모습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죄를 어쩔 수 없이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지만 예수님께서 분노하시는 죄만큼은 안 짓도록 하고 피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받으실 생각이 전혀 없는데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눈물을 흘리며 예배의 자리에 있는 사람처럼 어리석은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주일이면 반드시 교회에 오셔서 예배를 드리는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 것 같은데, 받으셔야 할 것 같은데 하나님 무엇라 말씀하시냐면, 제가 영어로 말씀드린 것을 용서하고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사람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You are doing for nothing. You are worshiping me for nothing. 너희가 나를 헛되이 예배하는구나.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렇게 거룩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 돈 바꾸는 자들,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드리는 예배를 향하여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한 여러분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한 분도 계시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지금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는 여러분의 죄가 깨끗함을 받고 거룩한 영과 혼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임을 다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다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결심함으로 여러분과 제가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 주님께서 받으시기에 기쁘신, 기뻐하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